어? 방금 뭐 있지 않았나? 어. 안돼! 개족같네 그냥. 뒤졌다. 내일 장비 받고 다시 도전한다. 안녕, 팡구예요. 젠장, 저번에 지하통로 하드 개같이 패배했는데 보스도 못 보고, 하지만 오늘은 좀 다르다. 복수전 들어갑니다. 바로바로 뭐냐? 저번처럼 장비가 그대로긴 한데, 하지만 이벤트 채널에 가면 엄청난 걸 줍니다. 자, 넘어와서 올라가면은 코테몬 옆에 누구냐, 무사몬이 있어요. 안녕, 난 무사몬. 선물을 나눠주고 있어. 미친 곤충같이 생겼죠, 대가리. 자, 주는 거 아발론즈 게이트 한 세트, 그리고 버프 포춘 쿠키 열 개랑 이벤트 배포 장비 일 주 패키지. 이게 중요합니다. 바로 받고 다시 넘어가. 자, 넘어와서 한번 까볼까요? 미친, 이거 박스 생긴 거 봐. 와, 처음 본다. 지린다. 뭐임? 크시 씨벌 공개 터지기 직전인데요? 자, 이거 지금 템창이 되나? 일단 까봐. 여섯 칸 필요. 딱 여섯 칸 있네? 까봐. 우와 우와. 일단은 제가 늘 까던 이 마왕의 디아크 최종 버전 S 플러스. 하지만 저는 A 플러스이기 때문에 뭐 디아크는 일 퍼센트씩밖에 세지는 게 없긴 합니다. 전투등급 백이랑. 근데 전투등급은 크게 의미가 없긴 해요. 그래도 더 좋으니까 끼고. 야, 장비 점수 오백 점이 올라? 껴주고. 야, 그리고 이거 뭐야? 일단 제가 옛날에 그 디알 일 등 나리님 계정 탐방할 때 그때 최초 언더포레스트 악세 까는 그걸 했는데, 거기서 확률로 이 빛나는 언더포레스트 악세가 뜨거든요. 그거를 뽑았었죠. 근데 하나만 주네? 반지만 주네? 세트 안 주고. 이러면 안 낀 게 더 낫지 않나? 잠만. 기존이 all stat 삼십오 증가에 세트 효과 공격력 사십, all stat 이십. 이거 끼면은 all stat 이십오 오르고 체력 사백 올라. 뭐 이건 안 낀 게 나은데? 세트로 안 줘서? 아쉽네요. 그리고 보옥! 청룡몬의 보옥 십 강입니다. 지능이 백 증가고요. 근거리 되면 이십 퍼센트 증가인데 이거 나 쓸모있나? 아, 아쉽게도 제가 쓸 게 원거리 단일기라, 아, 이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그냥 원래 끼던 동글몬의 보옥 껴주고. 이것도 이 세 개가 중요하지. 공허한 심연의 캡슐. 이 캡슐 세 개, 지금 긍지의 캡슐, 빛나는 기적의 캡슐, 심해의 캡슐, 이 세 개로 몇 년을 하다가 또 이제 새로운 던전들이 나오면서 이거의 상위 버전들이 나왔거든요. 상위 버전 두 개는 이제 송곳산이라는 곳에서 나오고, 이 마지막 심연의 캡슐이 이제 지하통로 하드에서 나오는데, 이게 긍지의 캡슐 대신이냐? 뭐랑 바꿔 끼든 상관없나? 어, 상관없네. 이러면은 긍지의 캡슐이 제일 구지지, 이거 세 개 중에. 어, 긍지가 제일 구리네요. 긍지 대신에 껴줍니다. 비교하면은 all stat 삼십육에서 백이 증가고요. 개사기죠. 에이치피도 백팔십에서 오백사. 성능 개좋은데? 이, 이것도 원래 그 무슨 큐브에서 기존 이런 캡슐을 두 개 합성한 다음에 그 큐브를 까거든요. 그럼 거기서 또 확률로 공허한 심연의 캡슐이 뜰 수도 있고 그냥 심연의 캡슐이 뜰 수도 있는데, 거기서 공허한이 떠야 최종 장비인 거죠. 가장 좋은. 다른 거 뭐 빛나는 메탈 캡슐 그런 거 있는데 그거는 다른 데서 뜨는 거. 암튼 심연의 캡슐 아주 멋있습니다. 그냥 심연도 이 공허한을 제외하면 최종 장비이기 때문에 좋죠? 그리고 타락한 더블 스피릿 어둠, 이 켈비몬이 타락시킨 기존 어둠의 스피릿 타락 버전, 이거는 원래 기존에 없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냥 낸 건가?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벤트용으로 준 건지 아니면은 새로 출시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벤트용인 것 같은데? 근데 성능 미쳤네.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에 데미지 십 퍼센트? 개사기인데? 이거는 하급 더블 스피릿 이 개같은 거, 스피릿 대신 끼겠습니다. 올스탯 삼십이 좋나? 아, 올스탯 삼십보다 이게 좋을 것 같은데? 하급 더블 스피릿이 더 좋을 것 같네요. 번개 스피릿 빼주고. 그리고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이그드라실의 문장입니다. 뭐냐면 기존 뭐 오메가몬의 문장, 듀나스몬 문장 이런 거 있었는데 그거 네 개를 싹 다 합쳐야 만들 수 있는 문장이 새로 나온 거고요. 거기서 또 확률로 기존에 비아크 까놓은 것처럼 S 플러스부터 D 마이너스까지 나오는데 제일 좋은 걸 줬네요. 옵션은 보시는 대로 기존에 있는 문장들 옵션을 전부 다 합쳤습니다. 전투 등급, 방어력, 공격력, 에이치피, 브이피 증가까지. 그래서 기존 빈매몬 대신 껴주고요. 야, 에이치피 천사백십오가 개사기인데? 만약에 이거 세 개 만들면은 씨, 이거 세 개만 껴도 에이치피가 몇 증가야? 사천 거의 증가 아니야? 야, 피통 사천팔백 됐어. 이거 하나 꼈다고. 아무튼 이거를 일주일간 주는데 이걸 누려야겠죠? 게다가 지금 크리스마스 아바타 이벤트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이제 이 템을 감고 얘 같은 거 지하통로 복수하러 갑시다. 버프 해볼까? 버프하면 몇 대냐? 공격력 몇 대냐? 기존에 삼천구백 정도 됐거든요. 버프 했을 때 보면은 야, 사천이백! 세 개 바꿔 꼈는데 사실 아 네 개죠. 네 개 꼈는데 사천이백이 됐네요. 미쳤다. 야씨, 이 이그드라실 문장 S 플러스 가치가 얼마일까? 아무튼 바로 가자. 자, 지하통로 이 층으로. 뒤졌다. 베르제브몬. 잠깐만, 나 장비를 받고 진화를 했어야 되는데 진화하고 장비 받으러 가서 진화가 풀렸네. 개멍청하네 그냥. 자, 다시 진화해주고요. 죽으렴 지오그레이몬. 지구 던지기 따생. 어이 데이터몬, 나 들어보내줘. 장비 점수도 이게 사천 점 제한인데 기존에 사천 점이 애매하게 안 돼서 필요없는 템이랑 스왑했거든요. 근데 이거 끼니까 사천이백이십오 점. 와씨. 자, 바로 들어갑니다. 이동. 어이 데이터몬 랜턴 줘. 자, 일 층은 랜턴 재료 구하는 거였죠. 뒤졌다. 이렇게 받아주고 구하러 갑시다. 자, 돌아다니다 보면 다섯 마리의 디지몬들이 있어요. 케라몬, 소울몬, 팬텀몬, 우가몬, 레어몬. 얘네한테서 랜턴 재료를 뺏으면 됩니다. 한방 컷은 안 나네. 만 이천사백. 어, 이러면은 바로 바그라몬으로 때리면? 아, 이거 안 죽어? 야씨, 아, 애매하게 안 된다. 아깝다. 아, 잠깐만, 인벤토리가 부족해서 스위치를 못 얻었다고? 아, 맞다! 인벤토리 안 비웠다! 헤이. 아씨, 이거 인벤토리를 다섯 칸 비워야 되는 던전인데, 어? 아, 다 버리기 애매한 것들만 있나. 아씨. 키메라몬 진화 리턴 꺼져. 됐다, 됐다. 칸, 칸은 됐어요. 다행이야. 다섯 칸 채웠어. 어디 갔니?
휴, 사람 쫄리게 하고 있어, 씨. 까불어. 근데 일 층은 이렇게 좀 여유 갖고 해도 됩니다. 유일하게 일 층만 제한시간이 사십 분이에요. 이 층 넘어가서부터 이십 분이거든요, 제한시간이. 그래서 개 쫄리는데 일 층은 그나마 좀 여유 있습니다. 오케이, 전구 다 모았고 이제 데이터몬한테 가면 되죠. 야, 근데 나 데이터몬한테 가는 길에 항상 헷갈린다. 일단 가봅시다. 데이터몬 어딨니? 일단 케라몬만 찾으면 대충 알 것 같은데. 오씨, 좋됐다. 연옥에 갇혔다. 지금 같은 길 연옥에 갇혔다. 오, 저 방금, 오, 케라몬이다. 그래, 여기 근처야. 자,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봐, 봐줘야 돼. 여기서 아래 같은데? 여기 있지? 없네? 어, 좀만 더 아래? 여기도 케라몬이 있어. 아이, 구석으로 와버렸네? 또 구석으로 왔으면 대충 알 것 같아. 자, 이, 이, 이쪽이 뚫려 있어야 되는데? 어, 그렇지, 여기다. 오호, 데이터몬 다 모았어. 자, 이 층으로 갑시다. 휴. 자, 이 층부터 오 층은 디아블로몬을 잡고 건전지 세 개를 모아가지고 내려가면 되는데, 여기는 입구가 한 시 쪽에 있어요. 대충 한 시, 두 시? 그래서 입구 찾으러 가면서 디아블로몬 찾으면, 어, 잡으면서 가면 되는데 디아블로몬이 안 보이네. 그리고 도, 돌아다니면 랜덤으로 이 개같은 디지몬들 나오고, 여기서 레어몬이 나온다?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인 겁니다. 저런 인펠몬, 미라몬 이런 애들은 한방 컷이 나는데 개같은 레어몬은 세 방 컷이 나기 때문에 시간을 뒤지게 잡아먹어요. 저번에 시간 딸려서 못 깬 베스트 원? 미친 레어몬. 그렇지, 디아블로몬 여기 있죠? 그리고 저번에 디아블로몬 잡을 때 펠리소드 썼거든요? 근데 여기가 전투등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 많이 빗나가긴 하는데, 근데 그래도 팥빙수 먹으면은 나쁘지 않더라고. 그래서 굳이 펠리소드 쓸 필요가 없었어, 보니까. 그리고 펠리소드 안 쓴다? 그러면 두 방 컷 나요, 심지어. 만약에 둘 다 맞는다 치면. 막탄 살짝 딸리니까 다시 잡고 건전지 하나 획득. 그렇지. 정말 이 정도면 엑스칼리버 안 쓰고 토르해머 쓰자. 토르해머로 바꿔 끼고. 그렇지, 세 개 벌써 모았죠. 그러니까 이, 어? 이 캡슐이랑 문장으로 피통 늘어난 게 엄청 큽니다. 디알이 피통이 은근 많이 중요해가지고. 여기서 돌고 여기다 바로 삼 층으로 건전지 세 개. 이제 길만 찾으면 된다. 어, 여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찾았습니다. 자, 내려간다. 자, 여기서 움직이면 이제 베르제보만 잡히는데 얘가 생각보다 약해가지고 이 홀리오브, 홀리 세븐즈 아니고 홀리오브만 해도 되거든요? 죽이자. 여기도 길을 찾아야 되긴 해요. 첫 번째 보스 베르제브몬. 자, 액자몬 X 소환해서 아발론즈 게이트의 데미지 오십 퍼센트를 늘려주고요. 그 전에 때리고. 야, 여기 비지엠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미쳤는데? 뭐야? 야!
데미지 몇 더? 만 구천. 거의 이만 뜨네요. 얘가 도발을 무시하고 때리거든요, 심지어. 하지만 데미지가 생각보다 약합니다. 그래서 버틸만 하다는 점. 벌써 오십 퍼센트 알았죠? 그렇지만 얘는 진정한 보스가 아니다. 아직 각성 전이기 때문에. 아야! 하지만 이번 최종 장비로 인해 체력이 늘어난 나 버틸 수 있죠. 심지어 흡수까지 있기 때문에 때리면 흡수. 컷! 베르제본의 정수 두 개! 유아! 근데 정수 아, 정수 애매한데. 아무튼 깼는데 여기서도 이제 길을 찾아야 되거든요. 여기는 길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일단 가봅시다. 쭉쭉 가다가 여기서 올라가고 올라가다가 여기서 일로 올라가는 길이 어 있어야 되는데? 아니야. 어. 어? 어? 좆됐다. 길 잃었다. 큰일났다. <laughs> 자꾸 걸려가지고 길 잃었다. 이쪽에 있나? 어, 여, 여기야, 여기야. 어, 한, 한 칸 더 내려왔어야 됐어. 그렇지, 여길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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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이 기둥, 기둥에서 왼쪽쯤, 어? 오, 그렇지, 여기. 좋아, 아래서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지된다. 다음 층으로 가면은, 볼프몬이 있죠? 얘도 허접입니다. 그냥 때려 죽이면 돼요. 이봐, 날 오해하고 있어. 넌 누구지? 베르제보몬의 수하인가? 누군지 밝히지 않는다면 베르제보몬의 따끄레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미친놈이! 따세! 야, 그래도 단단해요. 와, 찌스킬 왜 이렇게 멋있어? 만 육천, 이십 퍼센트 정도 다네요. 흐리아랴! 따랴랴! 빠른 움직임으로 피했습니다. 하지만 특수 카드는 못 피하기 때문에 탁! 야! 저 쓰고 싶다. 왜 이렇게 멋있냐, 쟤? 막타는 액자몬으로. 아, 로얄 나이츠 포스 일곱 개. 그냥 payback 받았네요. 그렇죠. all set 백 버프 받고요. 테이머였나? 큰 실수를 할 뻔했군. 미안하게 되었다. 고마워. 어, 이제 베르제본 블라스터 모드로 갑니다. 미친. 왔다. 너 뒤졌다. 여기서 버프를 하나 더 빨 거예요. 싸름육. 공격력 육 퍼센트 상승. 뒤졌다. 더, 더 세게 갈까 그냥? 더 커진 호빵, 더 커진 당근 주스 빨고 갑니다. 여러분 공격력이 사천오백. 기존 삼천구백이었거든요. 육백이 세졌다. 가자. 여기선 혹시 모르니까 홀리세븐즈 낄게요. 가자. 이 지하 통로를 장악하고 나의 영역으로 삼으려 했지. 종국의 모든 것을 장악하려 했다. 어림도 없지! 막는다! 자, 액자액 소환해주고. 아씨, 얘한테 홀세 쓰면 안 되는데.
아씨, 얘한테 쓰면 안 되네. 헤이, 카슬 아깝게. 만 구천. 한 방당 십일 퍼센트 정도 다네요. 전공기 홀리세븐으로 막고 홀리세븐즈 다시 빼주고요. 이게 십일 퍼센트 정도 다는데 얘가 삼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은 일정 체력을 회복하거든요. 그래서 데미지가 딸리면은 영원히 못 잡아. 들어와, 들어와. 자, 오십구 퍼센트. 카드 슬롯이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얘가 공격한 다음에는 홀리세븐즈를 빼서 혹시 모를 누수를 막읍시다. 그리고 쟤도 도발못인데 제가 단일 공격을 할 때 원거리 단일기거든요. 근데 내 미라주가 가면 예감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나한테 와도 걱정 없습니다. 백 퍼센트 회피해요. 전공기는 홀리세븐즈로 막으면 되고 삼십 퍼센트 여기서부터가 이제 전투 의지를 불태우면은 일정 피를 회복하기 때문에 데미지 약해졌죠. 하지만 야, 지금 버프에다가 장비 바꾸니까 미쳤다. 만씩 단다 그래도. 어, 홀리세븐즈 안 썼는데 다행히 빗나갔고요. 십팔 퍼센트. 개새끼 뒤져! 아씨, 내 아발론 쪽에 뒤지게 빠진다. 아, 맞았지만 다행히 칠백밖에 안 달았고요. 맞아, 얘가 뭐 전의를 상실시킵니다. 저거 뜰 때는 데미지가 또 약하게 들어가더라고. 마지막 컷! 죽어! 야하! 과연? 아씨, 아, 어, 어. 베르, 베르제보몬의 정수 두 개. 보상은 <laughs> 쓴 거에 비해 보상은 시, 드럽게 맛없네. 정수 네 개 나왔네요, 총. 근데 정수로 뭘 바꿔먹지? 바꾸는 데가 디지타몬한테 바꾸겠죠? 아니, 디지타몬이래. 데이터몬? 데이터몬이 아니라 인프몬? 구매하기. 정수 구백구십구 개를 모아야 심연의 큐브를. 에? 구백구십구 개요? 한 판 깨는데 아발론즈 게이트 거의 거의 한 사십 개 쓰고 펠릴소드 백 개 쓰고, 이거 운이 좋아서 정수 네 개지 평소에 한 두 개 정도 얻을 거 아니야. 이걸 구백구십구 개 모아야 천장이라고? 씨발, 이러니까 사람들이 디알을 안 하지요? 다른 알피지였다? 다른 알피지는 시간만 들거든요? 근데 이 디알은 카드가 들잖아. 이거 돈이란 말이야. 근데 이걸 구백구십구 개를 채우라고? 이러는데 사람들이 돌길 바라는, 어, 키메라몬이다! 너 왜 있냐? 야, 댐지 왜 이렇게 세? 두 방 컷이 난다고 키메라몬이? 호빵 삼십 개 나이스! 가로몬의 하체를 얻었네요. 어, 이걸로 뭐라 할까. 그러니까 심지어 한 판 깨는데 거의 한 시간 걸려. 지금 스펙이 개사기인데도 말이야. 이런데 이렇게 만드는 게 맞나? 물론 최종 던전이긴 한데 그 어려운 건 이해를 해요. 근데 효율이 나와야지. 야, 근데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한 시간 걸리는데 이거 십사 분 걸려. 말이 돼? 이러면 다 한 방 컷으로 잡은 거 아니야? 어떻게 십사 분 만에 잡아? 제일 빠른 쿨타임이 십일 분이야. 나 사백육십일 등이야. 나보다 빨리 깬 사람이 사백육십 명 있는 건 아니고 한 사람이 겹치는 거 보니까. 아무튼 이렇게 최종 장비 얻어가지고 복수 성공했습니다. 그래도.